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12단계 시스템 중에서 6번째 단계입니다. 기한을 정한다. 수입이나 재산의 증가, 몸무게를 몇 킬로그램 줄이는 것, 몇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 등 측정 가능한 모든 유형의 목표에 기한을 정한다. 그러나 인내심, 친절, 이해심, 자기 규율 등 개인적 특성인 무형의 목표에는 기한을 정하지 않는다. 유형의 목표에 기한을 정하면 마음속에 그것이 프로그램화되어 잠재의식의 강제 시스템이 작동한다. 이 강제 시스템은 기한일까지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목표를 성취하게 된다. 하지만 무형의 목표에 기한을 정하면 같은 강제 시스템이 작용하기는 하지만 이번에는 기한일에 닥쳐서야 목표 달성에 필요한 특성을 발휘한다. 종종 사람들은 기한을 정하지 않으려고 한다. 혹시라도 정한 날짜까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과 실망감 때문에 기한일을 명확하게 정하지 않은 채 밀쳐둔다. 때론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인데도 말이다. 만약 기한 내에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면, 그렇다면 기한을 다시 정하면 된다. 그것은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는 의미일 뿐이다. 너무 낙관적이었으며 날짜 계산을 잘못했다고 인정한다. 새로운 기한도 지키지 못했다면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계속해서 다시 새로운 기한을 정하면 된다. 판매 인력을 양성하는 전문가인 내 친구 돈 허드슨이 말한 것처럼 세상엔 비현실적인 목표란 없다. 단지 비현실적인 기한이 있을 뿐이다. 현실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상세하게 세부 계획을 짜며 성실하게 계획을 실천하면 80% 정도는 기한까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목표 달성 기한을 2년, 3년, 5년으로 정했다면 다음 단계는 이 기간을 90일 단위로 나눠 각각의 하위 목표로 다시 세우는 것이다. 장기 목표를 자신의 올림포스 등산이라고 가정하면 하루하루 꾸준하게 전진할 수 있도록 해주는 단기와 중기 목표는 보다 쉽게 세울 수 있을 것이다. 머리에서 거꾸로 현재를 뒤집기.
자신의 머릿속에 그리는 목표를 이미 이루었다고 가정하고 거기서부터 현재까지 역으로 계획을 세운다. 마음속 가상의 세계에서 목표를 이미 달성한 시점으로 자신을 밀어보내고 거기에서 현재 나를 돌아본다. 현재의 상태에서 가상의 목표 달성까지 어떤 단계를 밟을 것인가 상상해본다. 이처럼 목표를 달성한 상태에서 역으로 계획을 짜는 과정은 어느 단계를 밟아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지 다른 관점, 시각에서 스스로를 살펴보게 해준다. 미래를 근거로 현재를 되돌아본다는 것은 놓치기 쉬운 가능성과 문제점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기술이다. 우리 인식을 날카롭게 해주어 다른 방법으로는 얻을 수 없는 통찰력을 길러준다. 목표를 달성하는 12단계 시스템에서 6단계입니다. 기한을 정한다. 그래서 미래에서 거꾸로 현재를 되짚으면서 해보는 과정 속에서 다른 관점, 시각이 보이고 그것들로 미래를 근거로 현재를 되돌아보면서 쉬운 가능성과 문제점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감사합니다.